오늘 검단산 아주 힘들게 올라왔는데 내려갈 때는 계속 내리막만 있어서 좀 편하네요. 오늘 하루도 오늘 등산도 거의 끝나가는 것 같습니다. 다 내려와서 여기 뭐 정자도 있고 포토존인가 본데 한번 가보겠습니다. 쉼터구나. 이 하남시에서 만들어 놓은 쉼터인데 이 앞에 전망이 좋은 것 같습니다. 한강이네요. 한강의 풍경이 펼쳐집니다. 어딘지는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한강입니다.